글렌고인 캐스크스트렝스 배치3. 글렌고인 증류소는 글래스고 북쪽으로 30km, 하이랜드와 로우랜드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글렌고인 증류소는 맥아를 건조시킬 때 피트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유명하며 엄선된 셰리 cask를 사용하고 수확량은 적지만 품질이 좋은 골든 프라미스 품종 보리를 따뜻한 공기로 간접 건조해서 제조하는 글렌고인 캐스크스트렝스 배치3. First fill 셰리 cask와 refill cask에서 숙성한 NAS 제품으로 unchill filtered 알코올 도수 58.2%의 싱글몰트 위스키입니다. <laughs> 셰리합니다. 셰리하고 있죠. 그 자두, 건포도, 자두 막 달큰합니다. 근데 살짝 꿉꿉한 맛, 텁텁한, 그 약간 텁텁할 것 같은 그런 꿉꿉한 그 아시죠? 그거. 아, 자극적이에요. 캐러멜 같은 그런 맛과 포도, 정말 포도 향이 확 나요. 포도 향이 확 나고, 이거 뭐 스파이시도 거의 없고, 아, 글렌고인 맛있어요. 목으로 넘어가면서 살짝 따끔따끔한 그건 있는데, 아, 힘이 그냥 쉐리입니다. 내가 쉐리입니다. 내가 쉐리다. 막 이런 약간 이런 느낌 있죠, 이렇게. 와, 씨. 그러면서 굉장히 oaky한 그 나무에서 나는 그런 oaky한 맛, 향. 그리고 또 얘도 살짝 짭짤짭짤한 그런 맛도 있어요. 단짠 단짠. 얘는 딱 그겁니다. 단짠 단짠인데 살짝의 그 달고나에서 맛, 그 느낄 수 있는 그런 맛도 있고요. 피니시도 길고. 아, 좋다.